요즘 카페는 2층이 대세인가? 기대감을 안고 올라간 계단 끝에는 여기도 분위기 좋다.
저희는 금남로 4가에 위치해 있는 저희는 이제 디저트를 전문적으로 하는 커피숍입니다.
그중에서도 단연 인기는 후르츠 산도.
사실 일본에서는 엄청 유명한 디저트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도 이거를 한번 시도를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후르츠 산도도 그 계절마다 좀 과일이 달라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바나나, 귤 막 이렇게 들어가고 메론, 파인애플 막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계절 산도는 저희가 이제 그 시기에만 나는 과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망고 철이 더 망고가 더 맛있게 익으면 망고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어서 이제 그것도 드시러 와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과일이 준비됐다면 크림을 만들 차례.
저희가 이제 9대1 비율로 식물성이랑 동물성이랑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들어가는 것 중에 이제 저희는 요거트가 들어가서 맛 자체가 엄청 과일에 이제 어울리게끔 만든 거라 좀 더 맛있다고들 하시더라고요. 크림이 맛있다고.
크림과 과일을 넣어 만든 과일 샌드위치인 후르츠 산도. 빵 위에 크림을 먼저 발라준 뒤 준비한 제철 과일을 하나씩 올려주는데요. 과일을 어떻게 올리냐에 따라 후르츠 산도의 맛과 비주얼이 결정된답니다. 과일을 다 올렸다면 빈틈없이 크림을 발라 빵과 과일을 고정해주고 랩을 씌워 3시간 이상 냉장 보관해주면 끝! 어디 잘 만들어졌나 볼까요?
되게 뭐 아기자기하고 귀엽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막상 디저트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저희 산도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맛있게 드시거든요.
후르츠 산도의 가장 큰 매력은 제철 과일. 가을에는 무화과, 겨울엔 어떤 과일이 들어가려나?
예쁘다. 손대기 아까울 정도로 예쁘지만 먹어야지 어떡해.
과일이 놔져 있는 그 방향으로 해서 이제 빵을 그렇게 썰어서 같이 이렇게 찝어서 먹는 방법이 있고요. 저희가 크림이 동물성만 쓰다 보니까 예쁘게 먹을 수 있는 <laughs> 비주얼이 아니에요. 그래서 크림을 맛있게 만들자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한 거라 이제 그거는 이제 손님들도 어쩔 수 없다는 걸 다 아세요.
후르츠 산도와 찰떡궁합인 커피도 있답니다.
지금 드립커피도 한 종류를 하고 있어요. 사이폰 커피라고 해서 증류로 해서 이제 커피가 내려지는 방법을 채택해서 저희는 하고 있고요. 이게 다른 드립커피보다는 저희 커피 맛 자체가 좀 더 묵직하고 향도 좀 더 많이 나는 커피여가지고
그야말로 MZ들이 좋아할 만한 모든 요소를 갖춘 곳.
일단 들어왔을 때 딱 빈티지스럽고 MZ들이 딱 좋아할 만한 스타일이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산도는 제가 사실 산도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생크림이 여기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음에 또 올 의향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세대별로 이렇게 너무 이렇게 갈라지지 않고 그냥 이제 어르신들 분도 오시고 젊은 친구분들도 오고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픈을 했던 가게여가지고 좀 더 노력을 해야 되겠죠. <laughs> 어르신분들도 많이 오시게끔.